이건 저 닮지 않았어요?
아니, 그게 뭐예요?
이거 뜨개질로 만든 건데 예쁘지 않아요?
직접 만든 거야?
아니요, 샀어요. 인터넷에서 팔아요.
돈 버렸네. 아, 아니야. 내가 만들면 더 예쁠 것 같은데? 그래, 좋았어. 안녕하세요, 매산총각입니다. 네, 앞에서 보셨다시피 직원들이 요 앙증맞은 에어팟 케이스로 서로 옥신각신하고 있었는데요. 저는 오늘 특별히 이 에어팟 케이스를 역전시장에서 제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. 건강체조 때 댄스도 쳐보고 춤도 배우러 가보고 역전시장에 <laughs> 뭐 춤만 배우러 갔었는데 앞으로는 역전시장에 더 컨텐츠 더 많이 뽑아낼 수 있도록 예, 제가 열심히 발로 뛰어다니겠습니다. 아, 예, 눈앞에 보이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한번 자기소개 같은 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네.
뭐.
소개는 여기 역전상가 백오십오, 백오십육 호고요. 핸드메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.
어, 그럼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저요? 한 삼십 년 넘었어요.
야, 이건 뜨개질에 대해서는 완전 장인이시겠네.
장인이라기보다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
제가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서 가져왔는데
아, 칼 다 했다요?
네.
가능할까요, 사장님?
뭐 열심히 하시면 하겠죠. 근데 이거, 음, 이거 올라가기까지는 될 것 같은데.
금방 하겠죠?
금세는 아닙니다, 솔직히.
<laughs> 네. 아, 사장님, 제가 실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네. 네. 뭐를 하실 건지 저한테 설명을 하면 구매를 하게 해드립니다.
아, 손님이 찾아오시면은 뭘 할지를 물어보고 그거에 맞는 용도의 실을.
예, 예, 예. 그렇게. 예, 예. 먼저 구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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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, 그러면은 저는 에어팟 케이스를 할 거니까 여기에서 저는 이 색깔로 하고 사장님이랑 같이 만들도록 할게요.
예, 이쪽에서 보시면 되고. 아, 예. 네. 네.
사장님, 제가 뜨개질을 처음이에요.
음.
저 가르치려 그러면 내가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.
제가 방해하러 온 거 아니죠, 사장님?
아, 괜찮습니다. 뭐, 뭐.
<laughs>
언니, 나 저기 이거 개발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.
어. 아, 예.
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떤 과정이에요?
짧은뜨기예요. 지금 이게 짜임이 짧은뜨기로 짠 거예요.
짤, 짤.
이렇게 해서 하나로 빼주는 게 짧은뜨기. 이것만 여기 해드릴 거니까 본인께서 직접 하세요.
예, 예. 간단한 게 아니네요, 이게.
간단한 건 아니에요.
어휴.
이런 거 하나하나 하는 게 간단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.
사장님, 저기 옷들도 직접 다 뜨신 거예요?
그래서
아, 이 색깔은 한
예, 예.
아, 지금 엄청난데 옷이 저는 기성품인 줄 알았는데,
아닙니다. 여기는 기성품 하나도 없어요.
야, 소름 돋았다, 소름.
다 직접 다 만드는 거예요.
<laughs> 야, 이게 머리로 이해는 되는데 이게 손이 안 따라주네.
음. 이게 하는 것만 찍으세요. 완성품이 나온다는 건 힘들어요. 네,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.
그 사장님은 이거 하나 만드시면 얼마나 걸리세요, 그러면?
네. 뭐 그래도 몇 시간은 걸리죠.
아, 이것도?
그럼요.
아니, 이 양반들이 지금 하루아침에 찍겠다고 지금 이거.
하나지.
아유, 참, 이, 야, 이 나쁜 놈들아. <laughs>
봐드릴게요, 한번.
아유, 그래도 잘하셨어요. 이 정도면 훌륭해요.
저희 저 매길라고 하신 거 아니죠?
진짜. 아니죠.
사장님도 빨리 끝내고 싶은 눈치신데.
아니죠. 이게
앞뒤를 한 번씩 이렇게.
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
난 몰라.
<laughs> 뭐 순전히 제 똥손 때문에 그런 거니까 다 감안해서 봐주시고, 이거는 제가 집에 가져가서 에어팟 홀더 개념으로 <laughs> 홀더 개념으로 이렇게 다 집에 이쁘게 세워놓고, 어, 안 쓸 때는 그냥 먼지 묻지 말라고 넣어놓고, 어.
난 몰라. <laughs> 맞아요. 그러세요. 네네네. 네. 네. 네.
네, 그렇게 해서
네. 오늘 기회는 여기까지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
네. 네.
제가 다음번에 저 혼자 와서 하는 걸로.
네. 네.
제, 저한테 너무 말귀도 못 알아듣는 <laughs> 저, 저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니에요. 엄청 잘하시고 이 정도면 훌륭해요. 진짜야.
<laughs>
예.
요, 요거요, 요거.
여기 잘했지? 네. 아주 잘했어요.
아, 여기 자주 와야겠어. 위로받는 곳이네.
예, 너무 잘했어요.
<laughs> 네, 오늘 역전시장 와서 뜨개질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전 망했어요. <laughs> 제가 너무 똥손이어 갖고 뜨개질에 대해서 실패를 한 것 같고, 여러분은 만약에 뜨개질을 하고 싶으시다, 이렇게 열심히 하실 마음만 있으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매산총각이었습니다.
이걸로 올려도 되잖아요.
아, 이거, 이거 다 찍어가지고.
사장님이 자꾸 주작 시도하시는데.
<laughs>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